온 가족이 다 함께 밥을 먹어야지. 아빠가 이제 너네들 덕분에 외롭지가 않다. 계란후라이 먹을 사람? 없니? 니네 어? 아빠가 집에서 이렇게 밥 줘, 물 줘, 햇빛 쐬게 해줘, 이렇게 편하게 살, 사니까 잘 모를 수도 있어. 바깥이 얼마나 무서운데. 오늘 얼마나 추웠니? 아빠가 니네 얼을까봐 이렇게 안에다 이렇게 두고 두고. 근데 안에서 이 새끼들 이거 쌈박질나고. 아니야, 근데 니들한테 좋은 말 해줘야지. 잘 큰다고 하잖아. 응, 사랑해, 좋아해, 고마워, 사랑해. 아우씨! 그 애몽이, 애몽이는 너는 나랑 지금 산지 얼마나 됐는데 아직도 그림을 그리고 있어. 코는 어디 갔어? 너 술 먹고 다니다가 자빠져갖고 코 어디다 잃어버리고 왔지. 얘래. 응? 이거 봐. 오늘도 한잔 하셨네. 잘 보면은 볼이 빨개 아주. 그림을 그리건 그림만 그리고, 술을 마시면 술만 그리던가. 술 마시면서 그림 그리니까 그래도 너 챙기는 건 나밖에 없어. 니들도 있을 때 잘해. 제일 형이야, 애몽이가. 알았지? 그렇지. 응. 너네, 너네 유튜브 보냐? 집에서 뭐해? 유튜브 봐? 애몽아 유튜브 봐? 그, 그, 그 채널이 재밌어요. 고추잠자리라고 아냐? 남자 다섯 명이서 그 채널 하는 건데 아주 아이디어가 독특해. 그 중에 누구, 누가 제일 재밌어? 누, 누가 제일 재밌어? 얘기해봐. 응, 응. 빨강. 빨강이. 넌, 너, 넌, 넌 누가, 누가 제일 재밌어?